안녕하세요. 내집마련연구소 이보람 플래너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요, 경기도 광주시 초월읍에 위치한 전원주택 현장입니다. 네, 먼저 이곳의 분양가는 7억 4,800만 원이고요. 담보대출은 한 50% 정도, 3억 한 5천에서 7천 정도 나오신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곳의 면적은 대지 전용이 75평이고요. 건축 연면적이 1층, 2층 두 개 층을 사용하는데도 53평으로 굉장히 널찍한 집이에요. 1층 바닥 면적만 27평이 나오니까요, 많은 분들이 좋아하실 만한 그런 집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곳의 제반사항은요, 도시가스 그리고 상수도는 인입이 되어 있는데 아쉽게도 정화조를 사용하는 현장이에요. 이곳의 가장 큰 장점, 맞춤 설계가 가능하거든요. 여기 2층에도 큰 거실이 있는데요. 우리는 거실이 필요 없다 싶으시면 거실을 조금 줄이고 방을 하나 더 넣어도 좋으니까요. 여러분들께 굉장히 추천드리는 집입니다. 이곳은 초등학교와 중학교는 조금 멀리 있어요. 그래서 도보로 이용은 힘들고요. 자차로 한 7분 정도 부모님께서 픽드랍을 해주시거나 학원 차량을 이용하셔야 되고요. 대신 고등학교는 좀 가까워요. 차로 이용하시면 2, 3분, 고등학생들 걸음으로는 한 16, 7분이면 충분히 통학이 가능한 곳입니다. 하지만 교통 입지 조건으로서는 좋은 곳이거든요. 3번 국도가 인접해 있고요. 그다음에 경강선 초월역이 근처에 있어서 그 마을버스가 생기면서 15분이면 충분히 초월역까지 도달이 가능합니다. 간단한 소개는 이쯤에서 하고요. 지금부터 빠르게 집의 외부와 내부를 살펴보러 가시죠. 아, 그럼 요게 그 테라스.
실내 공간. 네, 테라스형이 현재 오픈형인데요.
아,
그쪽은 실내로 이제 보일러까지
그러면 가격은 조금 높아지죠.
2천 정도 가지시면.
2,000. 이거 실내로 해준대요.
네.
아, 위에 그 공간을
예.
오픈형이
예.
집이 엄청 넓어지네.
그쵸.
네,
실내 공간 2층 쓰는데 그냥 54평 다.
지금 2층 2평이면 54평이 되는 거네.
예. 예.
네.
그냥 테라스로 살려도 되고 이렇게 해도 되는 거죠. 예. 네, 제가 먼저 건물의 외관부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집은 경량 목구조의 2층 건물인데요. 외벽은 이렇게 세라믹 사이딩이랑 징크로 마감을 해서 굉장히 세련된 느낌을 주네요. 제가 이제 주차 공간과 마당을 설명드릴 텐데요. 그 전에 이렇게 담이 높게 쌓여져 있어요. 제가 키가 190인데요. 여기 2m가 넘게 담이 쌓여져 있으니까 프라이빗하게 시선 차단이 완벽하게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이 문이 주차장 문이에요. 자동문이거든요. 이렇게 찡 열리면 여기 보이시는 이 공간이 주차 공간입니다. 그리고 이 옆에 보시면 이렇게 대문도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지금 잠겨져 있어서 제가 이쪽으로 들어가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이곳이 주차 공간입니다. 지상 주차로 두 대는 넉넉하게 할 수 있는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어요. 이렇게 석재로 깔끔하게 주차 공간을 해놔서 뭐 지저분하게 차에 먼지가 묻거나 흙이 묻거나 하진 않을 것 같습니다. 그 옆에는 이렇게 마당이 있는데요. 아무래도 이곳이 계획관리 지역이다 보니까 마당이 그렇게 넓진 않아요. 하지만 이렇게 담이 높게 쌓여져 있어서 1층에서 이렇게 프라이빗하게 마당 활용이 가능하고요. 이 위쪽을 보시면 너무너무 멋있는 숲세권입니다. 마당에서 숲을 보면서 휴식을 취하면 상당히 좋은 그런 공간이 될 것 같아요. 양쪽에 이렇게 조경도 이쁘게 해놓으셨는데요. 요게 진달래인가요? <laughs> 네, 굉장히 이쁜 이렇게 조경수를 쭉 심어두셨어요. 앞에 이게 석재 테라스가 길쭉하게 나와 있으니까 여기에다가 이렇게 어닝 설치하시면 굉장히 활용도가 높은 테라스 공간이 될 것 같습니다. 수도시설과 전기시설도 전부 다 준비가 되어 있네요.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곳이 전실인데요. 전실의 바닥과 벽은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신발장이 너무 마음에 드는데요. 키 큰 장으로 신발장이 8칸이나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한쪽 편에는 이렇게 벤치가 준비가 되어 있어서 뭐 아이들이라든지 아니면 부츠 같은 거 신으실 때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이 가능할 것 같아요. 여기에다가 이렇게 딱 거울 하나만 설치하시면 완벽한 전실 공간이 될 것 같습니다. 중문은 3연동 슬라이딩 중문인데요. 개방감이 상당히 좋네요. 이렇게 들어오시면, 네, 중문을 열고 들어오시면 제일 먼저 거실과 주방이 나오는데요. 제가 먼저 거실부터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지금 거실의 바닥은 헤링본 타입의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벽은 포세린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는데요. 지금 소파하고 TV는 원하시는 곳에다 놓으시면 돼요. 창은 KCC 이중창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 향이 많은 분들이 좋아하실 거예요. 정남향입니다. 이 정남향의 창을 활짝 열면 앞에 제가 보여드렸던 그 석재 테라스 활용이 가능한데요. 어닝 설치하신다고 하면 눈이 올 때나 비가 올 때나 이 테라스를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천장에는 이렇게 LED 등과 간접 조명도 설치가 되어 있고 이쪽은 아트 월 자리가 포인트를 주셨어요. MDF 합판에 이렇게 필름지를 입혀 놓으셨습니다. 아트 월 옆쪽으로 이렇게 코맥스 월 패드와 보일러 난방 조절기 스위치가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시스템 에어컨이 이 가운데 있어요. 무려 4way로 냉난방 겸용입니다. 그래서 여기 거실 주방을 굉장히 시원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거실 공간을 다 살펴봤고 다음으로는 주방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주방은 이렇게 기역자 구조의 배치예요. 근데 지금 보이시는 이게 그냥 식탁으로 활용하셔도 충분한 그런 아일랜드입니다. 다리가 다 들어갈 수 있게 해놓으셨는데 이 반대편에도 보시면 전혀 불편하지 않게요. 이렇게 그냥 별도의 식탁 설치 없이 식탁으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상판도 이게 알려주세요. <laughs> 네, 인조 대리석으로 마감해 두셨네요.
인조대리석인데요.
옆에 보시면은 3구 쿡탑, 1구 하이라이트와 2구 인덕션, 그 위쪽으로 에리카 후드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밑에 보시면 이렇게 밥솥 자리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꺾으면 사각 싱크볼, 싱크볼 앞쪽으로 환기창, 그리고 상부장과 하부장에도 수납 공간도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네요. 그리고 이 옆에는 삼성 광파 오븐 기본 옵션에 포함이고요. 여기는 비스포크 냉장고, 냉동고, 김치냉장고가 전부 다 기본 옵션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색깔을 맞추니까 굉장히 깔끔하네요. 상부장에도 이렇게 수납 공간이 설치가 되어 있네요. 이렇게 주방 공간 살펴봤는데 다용도실이 옆에 있거든요. 굉장히 널찍하게 잘 나왔습니다. 보러 가보겠습니다.
아, 많은 분들이 정말 좋아하실 것 같아요. 다용도실 진짜 넓어요. 여기에 세탁기 건조기를 그냥 딱 이렇게 짜놓으시고 이 나머지 공간에다가 이렇게 수납장, 상부장에 짜놓으시면 굉장히 많은 짐들이 들어갈 것 같아요. 그리고 깔끔하게 테라조 타일과 이렇게 탄성 코트로 굉장히 깔끔하게 마감을 해두셨고, 여기 보시면 환기창까지 달려있는 모습입니다. 이렇게 널찍한 다용도실까지 살펴봤고요. 다음은 이 반대편에 있는 1층에 있는 공용 욕실입니다. 욕실도 널찍하게 잘 나왔어요. 바닥과 벽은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양변기, 세면기, 거울이 달린 수납 공간과 이 안쪽에 샤워를 할 수 있는 완벽한 샤워 시설이 준비되어 있거든요. 그 이유가 뭐냐면 여기는 1층에 방이 두 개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샤워를 할 수 있는 공간이 완벽하게 준비가 되어 있어요. 제가 두 개의 방 중에 먼저 조금 큰 방부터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가시기 전에도 이렇게 수납 공간을 마련해 주시고 거울과 조명까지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네, 여기가 1층에 있는 첫 번째 방인데요. 아, 1층의 방 공간들이 다 이 정도만 나오면 정말 좋겠어요. 강마루와 실크 벽지 마감재 동일하고 천장에 보시면 LED 등, 그리고 간접 조명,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한번 안쪽으로 들어와 보시겠어요? 더 좋은 점, 이렇게 붙박이장이 4칸이 시공이 되어 있어요. 여기는 환기창도 크게 있으니까 여기 만약에 부모님들이 방 준다고 해도 싫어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만약에 옷이 많다, 정말 많다 하시는 분들은 이 반대편 방을 그냥 고스란히 드레스룸으로 활용하셔도 좋거든요. 한번 두 번째 방 가보겠습니다. 여기가 이제 1층에 있는 두 번째 방인데요. 보통 1층에 있는 방들은 사실은 요만한 사이즈예요. 저기 옆에 있는 방이 워낙 넓었던 거고 시스템 에어컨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아, 이 방에도 있어요?
맞아요. 그래서 가족 구성원 수가 많으시면 각각의 방을 전부 다 침실로 활용하셔도 좋아요. 그 이유가 안쪽으로 한번 들어와 보세요. 이 방에도 이렇게 붙박이장이 4칸이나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보일러 난방 조절기도 있고 환기창도 이렇게 크게 설치가 되어 있어서 여기 방 공간에 정말 신경을 많이 쓴 게 티가 팍팍 납니다. 이렇게 1층에 있는 방 공간을 다 살펴봤고 이제 2층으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 2층 올라가는 길목에 이렇게 계단 밑 공간, CCTV 모니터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콘센트만 있었으면 완벽한 공간이었을 것 같은데 조금 아쉽네요. 이렇게 해서 1층에 있는 모든 공간을 살펴봤고 이제 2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네, 이제 2층으로 올라오는 이렇게 계단에도요, 이렇게 자작나무로 포인트를 주셨고요. 진짜 이쁜데요, 집이. 2층에도 놀라지 마세요. 굉장히 널찍한 거실이 먼저 나옵니다. 2층 거실 이렇게 넓으니까 세대를 분리해서 1, 2층을 활용하셔도 좋거든요. 천장에 LED 등, 그리고 간접 조명과 이 2층 거실에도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환기창도 양쪽으로 크게 나 있는데요. 제가 이 공간은 마지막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세대 분리가 가능한 이유가 뭐냐면요, 이 안쪽에 주방이 있습니다.
사실 이 정도 구성만 돼도 충분히 분리세대가 가능하거든요. 물론 쿡탑은 하나밖에 없어서 그게 조금 아쉽긴 해요. 근데 두 개 충분히 놓으실 만큼의 공간은 준비가 돼 있고요. 환기창도 크게 있고, 그다음에 싱크볼, 이렇게 밑으로 수납장도 있고요. 여기에다가 냉장고 뭐 한 대 또는 두 대 놓으셔도 충분히 될 정도로 공간이 넉넉해요. 만약에 식탁을 놓으신다고 해도 진짜 전혀 부족한 공간은 아닙니다. 문을 저는 차라리 아예 이걸 다 터버려가지고 주방 공간과 거실을 크게 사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아요. 이렇게 거실 주방, 2층에 있는 공용 욕실을 보여드리겠습니다. 2층에 있는 욕실은 약간 톤이 다운됐네요. 그래서 그레이 계통의 타일로 벽과 바닥이 마감됐고요. 여기 보시면은 양변기 그리고 세면기 밑쪽으로 수납 공간이 있고 거울을 크게 놓으셔서 개방감이 조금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안쪽에는 샤워 부스가 딱 설치가 되니까 정말 깔끔하게 샤워 공간을 활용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해바라기 수전, 코너 선반에 샤워기, 그리고 환기창까지 설치가 되어 있는 완벽한 욕실 공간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대망의 안방 공간. 안방도 굉장히 널찍하게 잘 나왔어요. 안방 엄청 넓죠?
네.
요즘에 사실 7억대 전원주택에 이 정도 크기 안방 전혀 볼 수가 없습니다. 진짜 눈 씻고 찾아볼 수가 없는데 정말 크게 나왔어요. 강마루와 실크벽지 마감도 동일하고요. 천장에 LED 등, 그다음에 간접 조명, 환기창도 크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반대편에 시스템 에어컨. 아, 여기 시스템 에어컨은 하나도 아끼지 않았네요.
바람직합니다.
맞죠?
네.
<laughs> 너무 좋으신 분 같아요.
네.
보일러 난방 조절기도 각 방마다 설치가 되어 있고, 그리고 또 하나의 자랑거리, 여기 슬라이딩 이렇게 문을 열면 이 안쪽에 드레스룸입니다. 이 정도 크기의 드레스룸이라니, 아, 정말 놀라워요. 옷 수납량도 정말 많습니다. 여기는 진짜 부부 두 분이 모든 옷을 수납해도 부족하지 않을 거예요. 그리고 환기창도 설치가 되어 있으니까 습하지 않게 옷을 보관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아일랜드 수납장까지 딱 설치가 되어 있네요. 이렇게 해서 2층에 있는 모든 공간을 살펴봤는데, 네,
과장님 질문 있습니다. 부부 전용 욕실은 없는 거죠?
없어요. 네, 그래서 여기 바로 옆에, 왜냐면은 2층에는 방이 하나예요. 거의 전용 욕실이나 다름이 없습니다.
아, 그렇네요, 진짜.
네, 이제 마지막 제가 얼른 보여주고 싶은 공간이거든요. 2층에 있는 테라스 공간. 여기는 이제 터닝 도어를 열고 나가도 되고요. 여기 뒤에 있는 환기창을 열고 나가셔도 됩니다. 이렇게 나오시면 아, 너무 좋아요. 네, 이곳이 2층에 있는 테라스 공간인데요. 아, 여기가 진짜 정말 너무너무 좋습니다.
이미 이렇게 지붕이 다 설치가 돼 있으니까 정말 눈이 오나 비가 오나 덥거나 할 때도 이 테라스의 활용도가 굉장히 높을 것 같아요. 더울 때는 에어컨을 틀어야 되잖아요. 근데 여기가 조금 올라온 만큼 굉장히 시원해요. 오늘 날씨가 20도가 넘는데 사실 제가 조금 쌀쌀한 기온을 느낄 정도로 굉장히 시원합니다. 그런데도 더우면 어떡하냐? 여기 보시면 실링팬이 설치가 돼 있어요. 그래서 이 에어컨으로 실링팬 틀면 여름에도 굉장히 시원하게 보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에어컨이요?
아, 죄송합니다. 리모컨으로 <laughs> 실링팬을 조절이 가능합니다. 저 같으면 의자 이렇게 놓죠. 여기 앉으면 바로 앞에, 우리 집 앞에서 이렇게 가까운 거리에서 숲을 즐길 수 있다는 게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더 좋은 점은 이렇게 1층에 아이들이나 반려견이 뛰어노는 모습도 지켜볼 수 있다는 게 이 집의 가장 큰 장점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경기도 광주시 초월읍에 위치한 전원주택 현장에 대해서 소개를 드렸습니다. 이런 숲세권의 집의 구조부터 마감부터 정말 마음에 딱 드는 그런 집이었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마음에 드셨던 분들은 주저하지 마시고 연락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상담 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